저하고 오늘 할 게 상권 분석과 트렌드 분석인데, 이게 사실은요 3시간짜리 3일 수업인데 그걸 제가 지금 2시간 만에 하겠다고 들고 온 거거든요. 빠른 속도로 쭉 지나갈 거거든요. 되게 복잡하고 심오하고 어려운 건 안 가져왔어요. 오늘 다루는 데이터 분석들 툴 중에 완전 전문가들이 만지는 툴도 3분의 1 정도 들어있습니다. 대략 열 몇 가지 정도 될 것 같아요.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트렌드 분석 툴이라고 했잖아요. 말 그대로 트렌드를 분석하는 거거든요. 요즘 분위기 어떤지를 좀 보자는 거거든요. 첫 번째는 인터넷 트렌드입니다. 인터넷 트렌드라는 사이트가 있어요. 그 전에 좀 알아두셔야 될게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검색하실 때 뭐부터 열어보세요? 네이버 열어서 거기서 검색하시잖아요. 카톡으로도 검색 가능합니다. 유튜브로는 검색하시나요? 초등학교 미만 학생들은요, 오히려 검색을 네이버나 구글에서 들어가지 않고요, 아예 처음부터 유튜브에서 검색이 시작이 됩니다. 근데 웃긴 게 유튜브로 들어가서 유튜브 영상을 보다가 그 밑에 있는 링크를 누르면 블로그로 가요. 약간 바로 가면 될 걸 왜 그리로 돌아가지 하는데, 어린 친구들한테는 유튜브가 최초 경로인 거예요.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검색 툴은 네이버인 건 확실합니다. 문제는 구글을 간과할 수 없다는 얘기를 좀 드리고 싶은 건데, 네이버랑 그럼 구글이랑 어느 정도로 격차가 벌어져 있는가? 2018년 이전에는요, 10명 중에 8명이 네이버를 썼고요, 10명 중에 2명이 다른 걸 썼어요. 뭐 다음, 네이트, 카톡 뭐 이런 걸 썼는데, 인터넷 트렌드라는 사이트입니다. 네이버와 구글을 비교했거든요. 여기가 지금 18년이죠. 2018년에 네이버와 구글인데, 네이버에 10명 중에 6명, 구글에 10명 중에 2명 정도가 18년에 사용하고 있었어요. 2019년에 가니까 약간 네이버 숫자가 약간 낮아지고 있습니다. 5까지 떨어지고 있어요. 이게 격차가 좁아지고 있다는 거죠. 네이버 쓰는 사람보다 구글 쓰는 사람이 올라가고 네이버 쓰는 사람이 좀 줄고 있어요. 2017년이랑 19년을 봤을 때 보시면 점차적으로 네이버 쓰는 사람이 좀 줄고 구글 쓰는 사람이 좀 많아지기 시작했어요. 한번 기억을 더듬어 보세요. 혹시 여러분들 브라우저 들어가실 때요, 익스플로러는 우리 다 알죠? 구글에서 제공하는 크롬이라는 브라우저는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네이버가 제공하는 웨이를 알고 계세요? 네, 아시는 분들도 있고 모르시는 분들도 있어요. 브라우저는 오히려 크롬이 더 많이 알려져 있거든요. 이유는 이겁니다. 우리 삼성폰에 구글이 기본 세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보통 사람들이 크롬을 아주 쉽게 접하기 시작했거든요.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구글 사용량이 많아지기 시작했던 거죠. 그러면 우리가 이걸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요? 언젠가는 사람들이 네이버가 아닌 구글로 더 많이 검색하는 날이 오지 않을까? 그죠? 내부터도 걱정이 되더라고요. 그러면 사람들이 다 구글로 검색할 거고 네이버가 구글한테 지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때부터 실제로 2020년 때 한번 뒤집은 적도 있었어요. 혹시 네이버가요, TV에 광고하는 거 본 적 있으세요? 안녕하세요, 네이버입니다 하고 광고하는 거 본 적 있으세요? 2000년 초반에 네이버 지식인이라고 해가지고 왜 탐험 모자 쓰고 그런 광고는 있었는데, 그러다가 2020년이 돼서야 네이버가 광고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실제로 꽤 많은 광고를 했어요, 네이버가. 우리가 많이 못 봐서 그렇지. 네이버가 방어에 들어간 거죠. 그래서 당연히 다시 벌어지기 시작할 거고요. 2020년, 22년에 여기까지 벌어졌어요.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거냐면요, 네이버도 공식적인 포털 검색 사이트를 네이버가 아닌 구글이나 다른 곳에 뺏기면 큰일 난다라는 걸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걔네들이 방어 중인 거죠. 10명 중에 6명은 네이버를 쓰고요. 10명 중에 3명 정도는 크롬을 쓴다는 겁니다. 혹시 이 중에 장사를 하시거나 이 중에 뭔가를 점포를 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네이버에 광고를 잘하고 계시다면 3명은 놓치고 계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구글에도 완전히 무슨 돈을 많이 태워라 이것까지는 아니더라도 구글도 신경은 좀 쓰고 삽시다. 이 정도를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한번 볼까요? 제가 어제 밤에 몇 개를 좀 보고 왔는데 네이버에다가 포항 한의원을 쳐봤어요. 파워링크에다가 유림 한의원이 있네요. 그리고 플레이스에도 유림 한의원이 있어요. 네이버 잘하고 계시는구나 싶어서 이제 크롬을 켜서 포항 한의원이라고 쳤어요. 어디에도 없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입니다. 인터트렌드는 그냥 구글을 신경 씁시다 하는 거니까 이건 가볍게 보고 가시면 됩니다. 저는 반드시 1년에 한 번씩 여기를 들어갑니다. 그 베스트 글로벌 브랜드라고 해가지고요. 전 세계에서 가장 사랑받은 브랜드 100개를 모아서 연초에 보여주는 건데요. 이걸 보는 이유를 같이 좀 볼게요. 한번 맞춰보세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회사가 어딜까요? 몰라도 돼요. 우리가 알 필요는 없으니까. 그럼 반대로 이건 물게요. 전 세계 사람들이 가장 사랑하는 브랜드는 뭘까요? 뭐 나이키가 될 수도 있고, 뭐 구글이 될 수도 있고, 구찌가 될 수도 있고, 삼성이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네, 애플이 전 세계 사람들에게 가장 사랑받고 있어요. 근데 제가 이걸 왜 보냐면요. 2019에는 있었던 회사가 코로나 이후인 2022년에는 없어졌을 수도 있고 없었던 게 새로 생겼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아, 사람들이 코로나 이후로 이런 회사들을, 이런 유해 회사들을 더 좋아하는구나 라고 제가 확인하는 길이 하나가 있고요. 첫 번째가. 두 번째는 얘네들이 왜 1등인지 이걸 눌러보면 레포트가 나와 있어요. 더 큰 도움이 되는 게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 뭐냐면요. 좀 신경 좀 씁시다 하는 얘기인 건데, 혹시 이 중에요, 본 적 없는 회사 있으세요? 시스코 이런 데 좀 잘 아시는 회사일까요? SAP, 센츄리 이런 거는요? 아시는 회사인가요? 전 세계 60억 인구가 가장 사랑하는 브랜드 순위에서 31등인 회사를 우리는 몰라요. 우리가 참 갇혀 살고 있다는 걸 많이 느끼게 되거든요. 그래서 저도 되게 많이 보는데, 제가 가장 주의해서 보는 네 번째 이유가 이겁니다. 잘 되는 회사, 잘 되는 가게들은 이유가 있겠죠. 요구할 게 아니라 가서 잘하는 애들 걸 벤치마킹도 좀 하고, 야, 너네는 어떻게 장사하니? 너네는 어떻게 홍보하니? 이렇게 좀 물어봐서 걔네들의 좋은 기술들을 익혀오고 싶잖아요. 그러면 가장 좋은 방법은 1등에서부터 한 10등 정도 하는 애들 걸 보면 돼요. 뭘 보냐면요, 걔네들 사이트 가서 걔네들 슬로건, 걔네들 광고하고 있는 배너, 걔네들 광고 영상, 걔네들이 사용하고 있는 언어들, 이런 것들을 유심히 보면 가장 잘 나간다는 마케터들을 채용해서 그 사람들이 마케팅을 할 거잖아요. 기업이 큰 게 아니라 기업이 사랑받고 있다는 얘기는 마케터들이 우리 기업을 포장을 잘했다는 얘기인 겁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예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부터 광고 하나를 보여드릴게요.
Sweet home Alabama,
자, 여기까지만 볼게요. 혹시 여기 나오는 엄청 빠른 속도로 텍스트가 막 던져지고 있었는데 못 읽으신 분 계세요? 인간의 눈이 그렇게 빠릅니다. 저거 다 읽으셨죠? 다 따라갈 수 있잖아요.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이 광고가 2016년, 17년 넘어갈 때 그때 나왔었어요. 근데 여러분들 이게 놀랍지 않은 게 이렇게 짧은 시간 안에 흑백 화면에다가 텍스트를 막 갖다 던지는 이 광고는 익숙합니다. 요즘 이렇게 광고하는 회사가 굉장히 많죠. 그렇다면 이 광고를 제일 처음에 하는 애들이 누굴까요? 얘네들입니다. 그 뒤로 누가 따라했죠? 세상에 굉장히 많은 업체들이 이렇게 흑백 화면에 흰색과 까만색 글자를 막 던지기 시작한 게 그 이후예요. 얘네들이 뭘 했냐면 세상에서 가장 사랑받고 있는 애플을 보고 오, 저거 괜찮다. 우리도 해봐야지 하고 따라한 거죠. 그럼 우리도 똑같습니다. 우리가 작은 회사, 작은 점포, 우리는 뭐 큰 회사가 아니라서 안 해도 돼요가 아니라 그들이 쓰고 있는 언어, 글자, 텍스트, 영상, 사진 이런 것들도 우리가 좀 그런 느낌을 tone and mood라고 하는데요. 그런 걸 좀 따를 필요가 있다는 거죠. 지금은 좀 덜하긴 한데요. 요게 2010년 후반부에 요 색감이 아주 유행했었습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그거예요. 아까 전에 인터브랜드라는 사이트에 굳이 안 들어가셔도 됩니다. 외국 사이트라서. 대신 연초에 혹시 잊지 않으셨다면, 까먹지 않는다면 인터브랜드라는 사이트에 들어가셔, 그냥 사이트에 들어갈 것도 없어요. 그냥 검색에 인터브랜드 2022년 이렇게 치면 누가 다 캡처를 다 떠났거든요. 그럼 그거 보고 아, 작년에는 이게 없더만 생겼네. 아, 야들 밀리 나갔네. 그리고 아, 요새 얘네들 되게 좋아하는가 보다. 이런 생각을 좀 해보면 좋겠죠. 네이버 트렌드라는 건데요. 트렌드 분석이 다른 거 없습니다. 빅데이터 분석인데요. 예전에는 빅데이터라고 하면 아주 전문가들이나 선택받은 사람들만 다루던 도구들이었는데요. 언젠가부터 대형 회사들이 빅데이터를 무료로 다 뿌리기 시작했습니다. 네이버, 다음, 구글, 카톡 다 빅데이터 분석 자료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안 쓰는 겁니다. 그 중에 네이버 하나를 같이 한번 해볼게요. 제가 질문할 테니까 마음속으로, 아니다, 대답하셔도 돼요. 한 5가지 질문을 빠르게 할 테니까 답변도 빨리 좀 해주세요. 자, 시작합니다. 마음에 드는 걸 바로 말씀하셔야 돼요. 김치찌개, 된장찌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뭐 짜장면 하는 김에 만두도 하나 찍어볼까요? 자, 여기서 질문. 우리나라 사람들은 짜장면을 많이 먹을까요? 짬뽕을 많이 먹을까요? 모르죠. 알 수가 없어. 자, 여기서 숫자를 드립니다. 녹색은 짜장면이고 빨간색은 짬뽕이고 보라색은 만두예요. 자, 지금 느낌상 뭐 비등비등하지만 그래도 조금 우세를 점치는 애들이 누구죠? 짜장면이에요. 이거 짜장면 나온대요. 그럼 이제부터 사람들하고 이제 싸울 수 있는 거죠. 우리나라 사람 짜장면 많이 먹어, 짬뽕 많이 먹어. 짜장면 니 뭐 온다고 그렇게 확신할 수 있는데 네가 빅데이터를 아나? 짜장면이다.
보고 얘기해라. 자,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죠? 숫자나 데이터를 알고 계시면요, 말에 힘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나는 알고 있거든, 확신하거든. 근데 여기서 또 뭘 같이 보실 수 있냐면, 내가 중국집을 만약에 운영한다면 약간 전략이 생길 수 있어요. 보라색이 유독 튀어 올라가는 시즌이 있습니다. 저게 5월이고요. 저기가 끝이 작년 6월, 여기가 올해 5월이에요. 요게 1년이거든요. 1년 중에 한겨울이 되면 만두가 뛰어 올라요. 그러면 한겨울에 만두를 조금 더 신경 쓰자. 그리고 요날 4월 중순에 짜장면이 폭발한 때가 있습니다. 이때 왜일까요? 맞아요. 블랙데이가 있죠. 그러면 우리가 중국집을 한다면 4월 14일에는 그 음식을 좀 많이 준비하자, 이런 전략이 생길 수 있잖아요. 이걸 네이버 트렌드 분석이라고 하는데, 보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제가 먼저 보여드리고 한번 해보실게요. 네이버에 들어가서 네이버 데이터랩 또는 네이버 트렌드 분석이라고 치면 요 화면이 뜨거든요. 저는 PC니까 모바일은 다르게 나올 거예요. 5가지 정도를 검색하실 수 있고요. 이 뒤에 같은 경우는 그냥 무시하시고 안 쓰셔도 돼요. 예를 들면 이거예요. 유림 클래스의 클래스는 안내자일까요? 바깥내자일까요?
바깥.
그럴 수도, 바깥내자일 수도 있고 안내자일 수도 있고 사람들마다 치고 싶은 대로 칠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혼돈의 여지가 있는 것들을 여기다 한번 더 써주는 건데, 구찌 샤넬 루이비통을 해봤어요. 구찌 샤넬 루이비통을 써보고 마지막에다가 여기다가 조회, 여기 옵션은 손도 안 댔어요. 손도 안 대면 지난 1년치를 보여주거든요. 그렇게 했더니 구찌 샤넬 루이비통 중에 우리나라 사람들은 루이비통을 가장 많이 선호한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었어요. 여러분들 만약에 경영 수입을 해야 된다. 그럼 무슨 제품을 가장 많이 들여와야 되는 게 유리할까요? 네, 이걸 보니까 루이비통을 그래도 한 개라도 더 들고 들어오는 게 좋겠다. 이런 약간의 작은 기준이 생기잖아요.
뭐야, 이런 제품도 되고 그다음에 키워드도 이렇게 됩니까?
지금 이게 실제로 짜장면을 많이 먹는다는 데이터는 아니고요. 사람들이 짜장면을 더 많이 검색했다라는 데이터이기 때문에 기초자료로 쓰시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네이버가 있다면 구글에도 당연히 빅데이터가 있겠죠. 자, 네이버는 우리나라에 특화된 데이터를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구글은 전 세계에 특화된 데이터를 많이 가지고 있겠죠. 그러면 구글로 할 때는 뭘 보냐면, 국내 걸 할 때는 구글 걸로 해봐야 별로 재미가 없어요. 대신 우리 회사가 또는 우리 제품이, 우리 서비스가 세계를 향한다던가 수출을 한다던가 수입을 해야 된다거나 아무튼 세계 동향을 봐야 할 때는 구글 트렌드를 보시면 훨씬 좋습니다. 구글 트렌드라고 들어가잖아요. 크롬에 들어가셔서 여기다가 검색을 하실 건데요. 하나를 검색해 볼게요. 샤넬을 검색을 했습니다. 영어로 검색했습니다. 왜일까요?
당연히 전 세계를 대상으로 봐야 되니까 국제 공용어를 썼던 거죠. 전 세계에서 샤넬을 가장 관심 있게 보는 사람들은 홍콩입니다. 그럼 우리가 만약에 샤넬 회사 사람들이다 그러면 홍콩이나 싱가포르 쪽에 좀 더 마케팅을 하고 좀 더 VIP 서비스를 하는 게 좋겠죠. 자, 다른 것도 한번 볼게요. 구찌를 봤어요. 구찌는 이탈리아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네요. 그 다음에 루이비통 같은 경우는 룩셈부르크가 압도적이래요. 구글이 또 좋은 게 뭐냐면 요렇게도 볼 수 있는데 요걸 세 개를 동시에 비교할 수도 있습니다. 빨간색이 구찌네요. 전 세계 사람들은 구찌를 선호한대요. 여기 남아메리카네요. 남아메리카는 그래도 샤넬을 더 좋아하네요. 근데 검색 만약에 나중에 해보고 싶으실 때 조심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 필터링을 하실 때 그 풀다운 메뉴에서 여기를 반드시 전 세계로 해 놓으셔야 되고요. 또 하나, 영어로 검색해야 전 세계 기준으로 확인이 됩니다. 반대로 한번 해볼게요. 제가 한국어로 했어요. 한국말로 바꿨어요. 한국말로 바꿨더니 데이터가 달라져요. 이유는 보세요. 구찌가 전 세계 사람들이 더 좋아한다고 나왔는데 한국말로 바꿨더니 지금 노란색이 더 높죠. 전반적으로 루이비통이 더 높다고 나옵니다. 우리 아까 네이버랑 약간 비슷한 결과가 나왔죠. 또 하나 옵션을 거실 때 요걸 거셔야 돼요. 대한민국. 지금 글자가 작아서 좀 덜 보이실 수도 있는데 여기를 아까 전엔 전 세계로 해놨잖아요. 여기다가 대한민국을 해야 돼요. 이유는 이 한글을 쓰는 나라는 거의 우리나라밖에 없기 때문에 한글을 쓰는 나라에 해당하는 옵션을 걸어 두시고 데이터를 분석해 보시면 이게 뜰 거예요. 그러니까 세계 동향을 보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영어로 전 세계 필터를 걸어서 세계 동향을 보시고, 우리나라에만 보고 싶다. 그러면 한글로 필터링을 거셔가지고 우리나라 걸 쓰시면 됩니다. 요 밑에 지도 한번 보세요. 노란색이 루이비통이에요. 루이비통을 누가 좋아하죠? 수도권 사람들과 전라북도 사람들이 더 선호하네요. 그러면 우리가 루이비통을 병행 수입을 한다면 어디 팔아야 되죠? 전라북도에 가서 팔아야 좀 더 유리하다는 걸 알 수 있다는 거죠. 이걸로 모든 걸 다 알 수는 없습니다. 이상치 빅데이터니까 이걸 기초자료로 삼아 심화하시라는 겁니다.